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신약성경 삼십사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마귀와 마귀 새끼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십칠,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부활절 바로 전날이죠. 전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이 종려주일이라고 이름이 붙은 것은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환영을 했는데 이 나뭇가지가 종려나무 나뭇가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해서 이 날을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이 종려주일로 지킨 기록이 보면은 교회의 기록으로 남아있는데 이 종려주일에는 어, 초대교회 때는 행진을 하기도 하였고 이날을 기념하여서 종려주일 행진을 하기도 하였고 또 이 날이 부활절 세례받기 전 주 날이기 때문에 어, 세례받는 사람들이 교육을 받고 끝나는 거의 그 주가 종려주일이어서 꽃의 날이라고 부르기도 했답니다. 왜냐하면 세례받는 사람들에게 미리, 요즘도 그렇죠, 꽃을 주는 것처럼 꽃을 주는 날이었기 때문에 꽃의 날이다라고 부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로마 교회나 서로마 교회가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었는데, 종려주일을 고난주간에 포함시키느냐 포함시키지 않느냐라는 문제로 나눔이 있었습니다. 동로마 교회에서는 종려주일은 영광을 받으시는 날이었기 때문에 고난주간에서 제외했고, 서로마 교회에서는 이 종려주일 자체가 고난의 시작이기 때문에 고난주간에 포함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종려주일을 어, 기록하고 있는 성경은 사복음서에 모두 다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종려주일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거나 겉옷을 길에 까는 것은 이 당시 로마 황제라든가 로마의 개성장군이 로마로 승리를 거두고 들어올 때 하는 행렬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로마 황제가 들어올 때나 로마의 위대한 장군들이 타민족과 싸워서 승리를 거두고 들어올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승리를 자축하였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자기들이 깔 게 없어서 겉옷을 길에 폈지만 우리가 말하는 지금 말하는 카페트 같은 것을 펴가지고 군인들이 그리고 또 장군들이 오는 길을 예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승리의 행렬을 나타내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종려주일의 첫 번째 날은 일요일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 날은 걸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즉 오늘 어, 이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 시작된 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두 제자를 보내십니다. 벳바게가 어딘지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베다니와 가까운 곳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라고 제자 두 명에게 명령하십니다. 아니, 갑자기 주님께서 잘 걷고 있다가 제자들 두 명을 보내어서 나귀를 그리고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갑자기 걷기가 힘들어서 그랬다라고 보기는 우리가 의문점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항상 걸어 다니셨지 뭔가를 타고 다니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만큼은 나귀를 가지고 오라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약의 성경에 예언된 예언의 말씀을 이루고자 이렇게 하신 겁니다. 발이 아파서 나귀를 타고 싶어서 편하게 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언을 이루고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성경들에는 이 나귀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냐 하면 아직 아무도 탄 일이 없는 나귀 새끼 한 마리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만 예수님께서 나귀와 나귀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아마 이것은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를 같이 데리고 오라고 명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미 나귀는 아직 아무도 탄 사람이 없는 그 나귀 새끼가 순순히 따라오게 하기 위한 용도로 둘을 같이 오게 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둘을 떨어뜨리면 새끼 나귀가 따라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마 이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를 같이 데리고 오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나귀는 왕이 타는 그런 용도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보통은 말이나 마차나 병거를 타고 등장합니다. 이 말이나 마차나 병거는 전쟁을 상징하는 그런 짐승입니다. 말도 그렇고 마차도 그렇고 병거도 그렇고 전쟁을 상징하고 이 전쟁의 승리를 상징하는 그런 짐승이 말이나 마차나 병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귀는 뭘까요? 나귀는 겸손과 평화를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성경에서는 왕들의 즉위식에서 나귀를 타고 즉위식을 한 왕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어, 즉위식에서는 마찬가지죠. 딱 한 명이 비슷한 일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때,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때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이라고 설치니까 너무 급하게 다윗이 명령을 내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솔로몬을 나의 노새에 태워서 기혼 시내가로 가서 왕으로 삼으라. 기름을 붓고 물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 라고 명령한 것이 나옵니다. 이 솔로몬만이 조금 예수님의 모습과 비슷하게 노새에 태워서 열왕기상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왕위에 오른 것이 나오는데, 이 솔로몬이라는 이름의 뜻이 샬롬에서 유래했기 때문에 솔로몬은 평화의 왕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를 탄 것과 비슷한 것을 굳이 구약에서 찾아보자면 솔로몬이 노새를 타고 왕위에 오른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왕은 힘과 권세를 나타내는 말이나 병거, 타고 등장하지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 너희가 가서 만약 나귀를 그리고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는데 누가 왜 가져가느냐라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대답하면 그들이 곧 보내줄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표현으로서 아마 모든 것이 예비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리 예비한 것이 아니라 이 나귀 주인들에게도 하나님이 아마 계시하셨던 것 같습니다. 메시아가 너희 나귀를 쓰실 것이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대답했을 때 이 주라는 말은 키리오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당시 로마 황제나 아니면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한테만 붙여질 수 있는 칭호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주라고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성경에서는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라고 지칭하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는 뭐 인자라든지 여러 표현을 썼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분명하게 자신을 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키리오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이 이 위 성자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을 입성하고 있는 승리의 행진을 하고 있는 이것이 바로 메시아로서 그리고 하나님으로서 자기가 평화의 왕으로서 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즉시 보내리라는 말은 바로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는 증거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람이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로 사람이 이에 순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한 이유를 나타내고 있죠. 갑자기 잘 걷다가 왜 나귀를 가지고 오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느냐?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고 말한 것은 바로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고자 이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예언의 말씀이 뭐냐? 그 예언의 말씀이 오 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여기 옆에 보면 시편 육십이 편 십일 절 그리고 어, 스가랴 구 장 구 절 이 내용이 붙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씀 자체가 구약 성경 하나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 두 개의 내용을 붙여놓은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사본에는 이 본문 말씀에 시편 육십이 편 십일 절과 스가랴 구 장 구 절이 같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십이 절은 이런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스가랴 구 장 구 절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사야 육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은 구원 선포의 내용으로서 이 이사야 육십이 장 십일 절의 구원 선포에 의하면 구원자는 마치 개선 장군이나 정복 군주 또는 강력한 통치자의 모습으로 승리의 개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입성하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정반대로 스가랴 구 장 구 절은 메시아가 오는데 평강의 왕으로 온 세상에 평화를 선포하시기 위하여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입성하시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의 모습에는 두 가지 모습이 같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승리자의 모습이 같이 있는가 하면 평화의 왕의 모습, 겸손한 자의 모습이 같이 들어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귀라는 것은 이 당시 이스라엘의 사사들이나 평화를 전하는 정령들이 사용하던 짐승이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사사들이 항상 뭘 타고 다녔냐면 나귀를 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또 평강을 전했을 때 평강을 전하는 정령들이 타고 다니던 짐승이 바로 나귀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귀는 사실 평화의 상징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말은 전쟁의 상징, 왕의 상징이라면 나귀는 평화의 상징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지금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여기서 시온 딸이라고 말했을 때 이 시온 딸은 예루살렘 및 주빈 전체를 가리키는 구약에서는 시적인 표현인데, 이 딸이라는 말은 구약에 보면 어땠을 때 딸이라고 쓰느냐, 어떤 민족이나 나라가 지역으로부터 침을 당하여 완전히 멸망을 당했을 때 이 수치와 모욕을 당한 처녀의 심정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지역의 주민들을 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나 나라가 완전히 멸망해 버렸으면 처녀가 남자한테 수치나 어 뭐 부끄러움을 당한 것처럼, 모욕을 당한 것처럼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들을 비유적으로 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멸망당했을 때는 바벨론의 딸, 두로에 대해서는 두로의 딸, 이렇게 구약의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온 딸이다라고 말했을 때 이미 멸망당해버린 예루살렘의 주민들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이미 멸망당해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이 예루살렘의 주민들, 한마디로 말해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들에게 소망을 가지고 있는, 즉 메시아가 그들에게 올 것인데 어떻게 올 것이냐? 나귀를 타고 올 것이다 라고 예언에, 구약의 예언에 예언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다라는 것이죠. 칠 절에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원래 말이나 그리고 나귀나 타려면은 그 위에 무엇을 놓아야 될까요? 안장을 얹어야겠죠. 그런데 아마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안장을 살 돈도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안장 대신 무엇을 그 위에 놓았느냐? 자기들의 옷을 그 나귀 새끼 위에 놓고 예수님이 타시게 했던 겁니다. 얼만큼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겸손하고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오고 계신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환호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죽은 자도 살리신 그 이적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팔 절의 말씀에 보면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여기서 무리의 대다수라는 말은 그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겉옷을 길에 편다는 것은 카페트를 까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개선장군의 행렬입니다. 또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거나 아니면 그것을 흔들었습니다. 그것이 종려나무 가지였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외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구 절 말씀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 말씀은 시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것은 언제 행했던 절기 축제였냐면 장막절이라는 절기 마지막 끝에, 즉 장막절이 팔 일 동안 행해지는데 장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여서 칠 일 내지 팔 일 동안 초막을 짓고 자기 집에서 나와서 생활하는 절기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무슨 일을 행했느냐 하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clears throat> 어, 시내. 시내 물가에 떠서 그 물가를 가지고 와가지고 제단 위에 그 물을 부으면서 자신들의 구원을 그리고 자신들의 영광을 노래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암송하던 시편이 바로 시편 백십팔 편이었습니다. 그 행위가 무슨 행위였냐면 예수님께서 메시, 아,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기다리는 절기의 행위였습니다. 바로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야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호산나라는 말 뜻 자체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지금 메시아라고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메시아라고 인정하고 있는 것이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와는 다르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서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다시 해방시켜 주시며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의 영화를 되찾아줄 메시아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 자신들의 모든 것을 내놓고 예수님에 대해 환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제 왔구나 하면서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장막절에 행하던 절기의 마지막 축제 때 행했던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말을 하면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구절을 말하면서 열렬히 환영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느 정도로 환영했냐 하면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예루살렘 온 성읍이 소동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큰 난리가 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 예루살렘이 왜 이렇게 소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느냐 하면 유월절만 되면 예루살렘에 사람이 넘쳤다고 합니다. 각 지역에 흩어져 있던 예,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유월절만 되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제사드리기 위해서 모여들었던 겁니다. 지금도 무슬림들이 아라비아로 메카로 성지순례 떠나는 것처럼 유월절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겁니다. 그 수가 정확히 파악되지는 않았지만 당시 기록으로 봐서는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 정도가 예루살렘에 모여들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왜냐하면 양을 그 당시 유월절만 되면 이십오만에서 삼십만 마리 잡았다라고 합니다. 양 한 마리를 열 명으로 계산한다면 그 정도 사람의 숫자가 나온다라고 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가지고 소동하고 있는 겁니다. 메시아가 왔다. 이제 우리가 구원받고 이제 우리가 로마에게서 해방될 것이다 라고 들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자 이 목소리는 며칠 만에 십자가에 그를 못 박으라는 목소리로 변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는 누구냐라고 묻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 소동을 일으킨 자의 정체가 무엇이냐, 누구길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소동하느냐, 이 사람이 지금 누구길래 이렇게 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무리가 이르되 <clears throat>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우리가 이것만 보면 얼핏 보면 그냥 대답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경멸하고 있는 대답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도 <clears throat> 알 수 있듯이 갈릴리라는 곳, 나사렛이라는 곳은 천대받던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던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대답은 무엇이냐 하면 갈릴리 나사렛 저 시골 촌동네 그리고 정말 가치도 없는 곳에서 어떤 사람이 하나 나왔는데 어떤 사람이냐? 선지자 예수라는 사람이 나왔다. 그들은 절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도 않고 그나마 그래도 예수님이 행한 일들을 그리고 이적들이 있기 때문에 선지자까지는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선지자 예수, 시골뜨기 선지자가 하나 나왔는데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사람 하나로 지금 저 사람들이 이렇게 요동치는 거다 하면서 경멸적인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를 인정하기 싫었지만 선지자로 겨우겨우 인정하고 그 정도 이상은 높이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 예루살렘 입성을 했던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자신을 주라고 표현했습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고 명령했을 때 누가 물어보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예수님을 자신을 주라고 표현해서 자신이 평화의 왕, 겸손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이제는 자신을 나타내고 계신 겁니다. 군중들은 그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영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그런 기대와는 달리 정치적인 메시아로, 우리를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메시아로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 환영은 며칠이 못 가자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예수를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저주로 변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는 누구냐라고 묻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은 겨우겨우 예수를 뭐라고 인정하느냐? 선지자 예수다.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다라고 겨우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예수님을 자신을 주라고 표현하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또 예수님을 반대하는 어떤 사람들은 겨우겨우 예수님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촌동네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 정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종려주일을 맞아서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진정한 주님으로, 진정한 하나님으로 키리오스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정치적 메시아도 아니고 선지자 예수도 아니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바로 키리오스 주님이 그 예수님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맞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인정하며 키리오스라고 고백하며 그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의 예루살렘